뭐 대치동에 엄청 높은 레벨의 학원들이 있는데 이 학원들에 들어가는 부류가 여러 부류가 있지만 그 중에 한 부류가 영어책을 아이와 집에서 읽기만 했는데 그 학원에 붙었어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아.
예, 실제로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주변의 엄마들은 다 그럴 거 아니에요. 우리도 다 읽기는 했는데 그것만으로는 못 갔는데 도대체 쟤는 어떻게 읽었길래 거기를 갔을까?
아. 어, 대치동 리아쌤 선생님과 계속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구체적으로 좀 그러면은 공부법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이 잘하는 방법 어떤 게 있을까요?
듣기 잘하는 법. 어, 듣기라고 하면은 이제 처음에 시도하기가 뭔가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요. 사실 나중에 가보면 듣기가 가장 편했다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예, 그 중에 하나가 그냥 틀어놓으시면 돼요. <laughs> 틀어놓으시면 돼요. 근데 뭐 이제 아이가 조금 그 소리가 뭐 알아듣지 못했기 때문에 불편해서 끄자 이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음.
그럴 때는 약속을 하고 틀어놓으시면 돼요. 딱 오 분을 틀어놓는다. 아니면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틀어놓는다.
음.
어, 이거는 설명을 조금 해주셔야겠죠. 왜냐하면 아이들이 자꾸 그런 질문들을 하거나 듣, 알아듣지 못하는데 내가 저걸 왜 듣냐, 불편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는 본인의 생각에 있어서 그런 거예요.
음.
그것이 단순한 거부인 경우는 거의 드물고요.
음.
아이에게 이유가 있어요. 어, 그러면 엄마는 아이랑 그 이유를 이야기해 보시고 엄마가 그렇게 하는 이유도 잘 설명해 주시면 보통 이런 아이들은 설득이 더 잘 됩니다. 네. 그래서 어머님들이 어, 우리 애는 거부해요가 아니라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잘 이야기해 보시는 거죠. 예, 그리고 엄마랑 약속을 하고 그 시간만 정말 어, 처음에 시도는 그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거부하는 것이 없다고 하면 어, 정말 그냥 노는 시간에 틀어놓는 거예요.
네.
음. 이때 틀어놓는 거는 꼭 알아들어라 하는 건 아니에요.
아.
어, 이렇게 무작정 틀어놓기, 이거는 아이들한테 영어 소리가 이런 거야, 이런 느낌의 소리야 라는 것을 알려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우리가 앞에도 좀 살짝 말씀드렸지만 어, 익숙한 것을 잘 배우거든요. 근데 사람은 익숙한 걸 잘 배우기 때문에 무작정 영어를 많이 초, 초반에 틀어주시면 아이가 이 소리에 익숙해져서 그 다음 단계 가기가 아주 좋습니다.
음.
이게 첫 번째 단계. 그 다음에 듣기를 여기서 조금 더 발전시켜야겠죠.
아, 네네.
알아는 들어야 하니까.
아, 예.
그러면 그때 두 번째로 틀어주시면 좋은 것이 아이랑 읽었던 책들, 짧은 거여도 괜찮아요. 엄마랑 읽었던 책, 그걸 똑같이 틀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읽었던 거니까 당연히 귀에 꽂히겠죠. 어, 저거 들었던 것 같아.
맞아요.
우리 그때 그 단어 하고 아이가 말을 할 수도 있어요. 그 단어를 똑같이.
어, 예, 예, 예.
신기하니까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것이 두 번째 단계. 여기까지만 해도 저는 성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그래서 어떤 경우는 이런 경우 있어요. 자기가 들었던 거니까 그것만 자꾸 이제 들으려고 해요.
아, 네네네.
그래서 네. 그래서 결국 이걸 외우다시피 해요. 너무 좋은 거예요.
아.
어, 결국은 사실은 우리가 영어를 쓰지 않는 환경이기 때문에 만약 영어를 쓰는 환경이었다면 그 비슷한 표현을 이미 몇만 번을 들어서 그냥 쓰고 있을 텐데 우리가 그걸 좀 인위적으로 지금 만들어주자 하는 거잖아요.
음. 예, 예, 예.
듣기의 환경을. 그런데 아이가 그걸 거의 자꾸만 또 듣자 또 듣자 해서 외웠다. 그러면 비슷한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여러 번 그 원어민들 여러 번 들어서 그 언어를 배우는 것처럼 아이도 약 아주 똑같다고 볼 수는 없지만 약간 비슷한 어떤 상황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무작정 듣기 일 단계, 그 다음에 들, 읽었던 책 들어, 들려주기 이 단계, 요것만 하셔도 완전 성공이죠.
음. 그쵸, 그쵸. 음.
완전 성공이죠. 음. 여기서 조금 더 여유가 있으시다 하면 세 번째로 그 비슷한 수준의 다른 책을 들려주시는 거. 네, 여기까지 하면 좋지만 제가 보기에는 일, 이 단계만 하셔도 완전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럼 리스닝 엄청 늘죠. 아이들은 조금 어른들하고 다른 것 같아요. 이거를 어른들한테 반복해서 들으시라 하면 힘들 수도 있어요. 근데 아이들은 예, 비슷한 소리를 듣는 거에서 안정감을 느끼기도 한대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 비슷한 걸 자꾸 찾는데요.
아.
그 소리가 괜찮았고 익숙하면 또 찾고 또 찾고 같은 책을 자꾸 읽어달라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그런 정서적인 면과 맞닿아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음.
그러니까 아이들한테는 이런 시도들이 굉장히 잘 맞을 수 있다.
아.
네, 그러면 듣기가, 듣기 실력이 자라날 것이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어, 진짜 공감이 가는 게 저희 조카도 이제 제가 책 읽어주는데 항상 똑같은 책을 이렇게 읽어달라고 하고 계속 똑같은 패턴을 반복을 하는데 이제 사실 저는 자, 슬슬 좀 다른 책으로 가고 싶은데 그런데 이제 우리 아이는 계속해서 이렇게 자기가 좋아하는 거 하나를 계속 이렇게 하고 싶어 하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네.
선생님의 방법, 예, 감사합니다.
네.
듣기 잘하는 방법도 말씀해 주셨고요.
네.
자, 그러면은 제가 읽기 잘하는 방법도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네.
그러면 이제 리딩, 음, 중요한 영역인데요.
네. 리딩.
예.
네. 리딩은 정말 좀 제가 봤을 때는 나중에 가면은 듣기가 편하다는 말씀을 드렸던 것이 읽기, 뭐, 쓰-, 뭐 쓰기 이런 부분들을 생각했을 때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읽기는 굉장히 익숙하잖아요.
음.
리딩 너무 익숙하잖아요.
어, 그런데 읽기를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있어요. 뭐 대치동에 엄청 높은 레벨의 학원들이 있는데 이 학원들에 들어가는 부류가 여러 부류가 있지만 그 중에 한 부류가 영어책을 아이와 집에서 읽기만 했는데 그 학원에 붙었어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아.
예, 실제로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주변의 엄마들은 다 그럴 거 아니에요. 우리도 다 읽기는 했는데 그것만으로는 못 갔는데 도대체 쟤는 어떻게 읽었길래 거기를 갔을까?
아.
이렇게 질문하실 수 있죠.
네네.
저도 그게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도대체 책은 다 읽는데 아이들이 어릴 때 책 읽는 거 많이 시도하시는데 누구는 그걸로 엄청난 레벨까지 올라가는데 그게 차이가 뭘까?
음.
생각을 해봤더니 어, 그 아이들이 그리고 읽는 걸 옆에 지켜봤더니 읽는 것은 몇 가지 그 단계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그것도 가장 그냥 음, 그래도 읽었다라고 인정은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읽었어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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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하는 거는 책을 읽고 책의 큰 흐름을 알았고 무슨 내용이야 했을 때 대답할 수 있다.
아.
어, 요 정도가 한 일 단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되게 큰 흐름을 파악했다라는 거군요.
큰 흐름을 파악했다.
음.
어, 이 정도만 해도 사, 사실은 훌륭하죠.
음.
훌륭한데 사실은 문제를 풀고 뭔가 테스트를 보고 레벨이 나온다.
음.
이렇게 읽은 아이들은 여기서 좀 더 깊게 읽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주제 파악을 하고 내용이 뭐가 들어가 있느냐보다 더 밑에 단계는 뭐냐면 좀 뭐 내 질문을 하는 단계죠. 어, 그럼 나는 어떻게 할 거야? 어, 그렇게 하고 싶은 이유가 나한테 있어?
아.
이유가 뭐야? 쟤는 이런 이유에서 한 것 같은데 나는 이런 이유에서 하고 싶어 라고 책하고 어떤 깊은 인터랙션이 있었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문제를 풀려면 요 정도까지 내려가야 문제가 푸니까요.
음.
단순히 책에서 어떤 사건이 일어났어요? 를 물어보는 문제들은 좀 쉬운 문제들에 속한다고 하면 왜 주인공이 그렇게 생각했어요? 라고 묻는 건 조금 더 어려운 질문이죠.
예, 그쵸, 그쵸.
그러니까 여기까지 내려가야 하는데 아이가 혼자 책을 읽으면서 여기까지 초반에 내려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우리가 또 해볼 수 있죠.
네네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은 아이들이 책을 읽고 나서 엄마랑 대화를 하는 게 중요해요. 막 이런 거 혹시 엄마표 영어 보면은 많이 써 있는 거 혹시 아세요?
음, 네네네.
네. 이 부분이 결국 사고력과 관련이 있어요. 엄마랑 책을 읽었어요. 그런데 어, 걔가 왜 주인공이 그 사과를 다 먹었대? 어, 그러면은 어, 사과, 아, 그 주인공이 사과를 다 먹었대? 사과를 다 먹었어요. 이건 되게 단편적인 질문이고 왜 다 먹었대?
아.
이러면 왜가 들어가면 이 질문이 깊어지는 거예요. 근데 엄마랑 앉아서 그런 수다들 아이들이 떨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어, 나는 이렇게 해서 근데 얘 이렇게 한 게 싫어.
그쵸, 그쵸. 음.
왜 싫어? 어, 나 같으면은 이거 욕심쟁이 같으니까 나눠 먹었을 것 같아.
아.
아니면 나는 다 먹었을 것 같아. 어, 그걸 왜 나눠줘?
음.
어, 뭐 라든가 자기 의견이 들어가기 시작하거든요.
어, 우리가 수다를 떨면 그런 의견들이 막 들어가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책 읽기를 초반에 할 때 엄마랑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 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책을 한 권을 읽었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뭐 이런 이야기들도 하시거든요. 그게 나쁜 게 아니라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예, 책을 덮고 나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느라 시간이 가는 줄 모르고 이렇게 처음에 습관이 잡힌 아이들이 고학년이 되면 혼자 읽겠죠, 책을. 혼자 읽어가면서 혼자 그런 질문들을 스스로 하겠죠.
아.
이렇게 좀 읽기를 할 때 깊이 읽는 거, 어, 그런 연습들이 결국은 나중에 더 깊, 더 좋은 실력으로 발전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표면적으로 책의 줄거리를 이해하는 이 단계도 굉장히 훌륭하고 너무 충분하지만 어머님들이 고민 안 하셔도 되는 부분이 책을 읽으면 아이하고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음.
이 단계를 어머님들은 모르셨을 거예요.
음.
음, 본인들이 그런 걸 하고 계시다는 걸.
네, 맞아요.
그런데 이 단계들을, 어, 이 단계들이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다.
네.
아이들이 영어 실력이 특히 읽기가 자라날 수 있다. 어, 이런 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하브루타 좀 관심 많아요. 어, 그, 저, 자, 그, 결국 그 일을 안 했지만, 핀란드 영어 유치원 만드는 거 같이 하자고 사업 제안을 한번 받은 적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거에 이제 저도 자꾸 관심을 그 당시에 가졌던 이유 중에 하나는 너무 세상이 막 뒤집어 엎어지는데, 어, 내가 스스로 생각을 챙기고 질문하고 답을 구하는 이런 연습이 없이 무작정 뭐를 향해, 뭘 향해 가는지도 모르게 가다가 이런 식으로 지금 코로나 같은 사고가 터져. 그럼 이제 문제 해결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어, 근데 스스로 질문하고 사고하고 뭔가 느리게 가도 그런 연습이 돼 있으면 막 뭐 이런 세상이 막 뒤집어 엎어져도 내가 내 답을 찾겠죠. 어, 근데 그래서 결국 인생을 크게 길게 봤을 때는 굉장히 이거는 우리한테 필요하고 재산이 될 건데, 어, 그래서 이 시대에 약간 그 핀란드 교육 이런 거는 좀 다른 포장이 필요할 것 같아 보이긴 했어요. 왜냐하면 핀란드 교육이 너무 멀게 느껴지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test prep 쪽에 포커스가 정말 많아요. 몇 달 안에 막 레벨 만들어주기 막 이런 거에 굉장히 포커스가 많아, 많은데 제가 그렇다 보니까 이런 하브루타나 이런 생각하는, 생각하는 힘을 길러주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 더 생각이 많아지는 거죠. 그래, 그렇다 쳐. 이렇게 내가 들들 볶아가지고 애들이 막 레벨이 나오고 막 점수가 나온다 쳐. 또 그 다음에는 이게 내, 저도 이제 계속 질문을 하는 거예요. 내가 이걸 원하는 거야?
이게 지금 초반에야 저도 재밌어서 막 한 부분이 있지만 계속 이렇게 가야 하는 거야. 그리고 앞으로 점점 갈수록 각 개인의 색깔이 더 두드러져야 살아남는 시대가 될 텐데 지금 다 자기 방 안에서 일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laughs> 자기 색깔이 분명하지 않고는 이건 보이지도 않아. 지금 어디 조직 뭐 삼성에 속했어요 이런 말을 뭐 그런 걸로 이제 먹히지도 않는 시대가 점점 오는 것만 같은데 어 그러면은 <laughs> 내 생각이 분명하지 않고는 그 사람이 안 보일 것 같거든요. 어, 상품화가 안 되잖아요. 그럼 브랜딩이 안 되고. 그렇게 생각하면 저런 게 굉장히 힘이 있어 보인다. 그러면서 이제 저는 또 이쪽에서 그 하브루테 이런 걸 보면서 아, 저거 굉장히 괜찮은 것 같다. 이렇게 어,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